ako ste su uskrsli s Kristom, tražite što je gore, gdje je Krist sjedi s desna Bogu. Aleluja, aleluja, aleluja. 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Ivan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reče Isus svojim učenicima, nek se ne uznemiruju srce vaše, vjerujte u Boga i u mene vjerujte. U domu oca mojega ima mnogo stanova, da nema, zar bi vam rekao, idem pripraviti vam mjesto kad odem i pripravim vam mjesto, ponovno ću doći i uzeti vas k sebi, da i vi budete gdje sam ja. A kamo ja odlazim, znate put. Reče mu Toma, gospodine, ne znamo kamo odlaziš. Kako onda možemo put znati? Odgovori mu Isus, ja sam put, istina i život. Nitko ne dolazi ocu osim po meni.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교 형자매 여러분. 성모님께서는 흰 옷을 입으셨고 세 명의 목동들에게 정오경에 발현하셨습니다. 프란체스코는 그 모습을 보았고 히아친타는 그분을 들었고 루치아는 성모님과 대화를 나눕니다. 성모님은 진지한 모습으로 손에는 묵주를 들고 계셨다고 했습니다. 파티마의 세 명의 목동 발현 증인들이 받은 비밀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회개! 로다는 것입니다. 기도와 참회야말로 가장 안전한 도구로서 유혹에 이길 수 있는 도구가 됩니다. 특별히 악에 관해서 이 악이 인류 전체에 침투하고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전쟁이 있거나 하느님을 버릴 때입니다. 성모님은 이세 명의 목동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주인들의 회계를 위해서 희생하라고 하셨습니다. 또 하느님을 거부하는 모든 일을 위해서 희생해 달라 이 어린 발연증인들에게 청합니다. 성모님께서는 날마다 로사리오 기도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나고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비밀도 알려주십니다. 이세 명의 목동들은 그 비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영적이고 사회적인 쇄신을 요구하셨고 많은 이가 여기에 응답하셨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역사 속에서 여러 번에 걸쳐서 변호자로 등장하십니다. 특별합니다. 곧 당신의 자식들을 악에 버리지 않고 모든 이가 회개하기를 바라시고 하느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십니다. 하느님을 받아들이는 것은 모든 악의 원천과 모든 전쟁의 원천으로부터 보호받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모님께서는 특히 이인류의큰 재앙이 올 때마다 발현하셨습니다. 교황 비오 12세께서는 1942년 성모님께 이 세상을 봉헌하셨습니다. 제2차 내전이 한참이었던 와중에 티없으신 성모 성심께 온 세상을 봉헌하셨습니다. 파티마의 성모님께서는 당시에 당시에도 그랬지만 지금은 더욱 열렬하게 파티마의 성모님을 공경하고 있습니다. 또 바오로 6세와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께서도 파티마 순례를 하셨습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께서는 당신께서 암살, 시도를 당한 이후에 그곳을 방문하십니다. 그리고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얼마 전에 온 세상을 티 없으신 성모성심께 봉헌했습니다. 지난 3월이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그 비밀이 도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희생과 회심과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죄인들의 회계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로사리오 기도를 우리들을 위한 특별한 격려로서 완전한 도구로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로사리오라는 무기는 완벽한 무기입니다. 악을 대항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성모님께서는 한 발현에서 발현 발연 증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곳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하님 모든 영광송 다음에 꼭 다음과 같은 기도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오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성모님과 함께 우리들의 희망을 수신합니다. 그분께서 우리 성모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은 성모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바라십니다. 오늘 복음으로 돌아가 봅시다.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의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메시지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분은 사형 선고를 받았고 돌아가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떠나셔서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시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제자들 우리 혼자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라는 분위기입니다. 예수님 없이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이런 질문은 그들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당신 없이 그 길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설득하시고 확신을 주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들에게 있어서 이 말씀은 너무나 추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물었습니다. 그 길이 어디입니까? 어디로 우리를 인도하는 길입니까? 이 길을 정말 갈 만한 가치가 있겠습니까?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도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때때로 이 질문 앞에 서곤 합니다. 예수님은 이 길을 걸어 가셨으면서도 두려워하셨고 피와 땀을 흘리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완전한 고독 속에 계셨고 하나님께 큰 소리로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 왜 저를 버리셨나이까 입니다. 그러나 이런 고통도 그분의 희망을 없앨 수는 없었습니다. 예, 수님 곁에 묶여 있었던 한 도둑 우도는 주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습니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그런 완전한 고독과 고통 속에서 이런 힘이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그 두려움과 그 잔인한 죽음 앞에서 이런 용기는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성부를 향한 신뢰입니다. 아버지, 제 영혼을 당신께 맡깁니다. 우리는 두려움, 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우리들에게 희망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내고 삶을 위한 투쟁을 하면서 하느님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그 두려움은 힘이 약해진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인간적으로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신뢰하면서 하느님을 신뢰할 때 희망은 하느님으로부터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희망을 가지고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 강물 앞에서 두려워하는 부족과 같습니다. 어떤 누구도 이 엄청난 게 불어난 강물을 헤엄쳐 나갈 용기가 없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있는 부족장이 가장 먼저 그 강을 헤엄쳐 갑니다. 그리고 성공합니다. 건너편으로 건너갔을 때이 부족민들도 용기를 내서 한 명씩 한 명씩 그 강을 헤엄쳐 걸어 갑니다. 그래서 모든 부족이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 모두를 위해서 그 강으로 들어가셨고 먼저 그 거친 파도를 헤엄쳐 건너가셨습니다. 하느님의 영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그 모습으로 제자들에게 드러내시면서 앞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러니 그 길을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중요한 것은 믿는 것이다. 우리가 믿을 때 믿음 앞에서 두려움은 꼬리를 감춥니다. 이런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서 우리는 진지하게 그 부르심을 들어야 합니다. 그분은 길이시라는 것, 인성이시며 그리스도의 길을 걷는다라는 의미는 그리스도처럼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때 우리들의 삶을 순례가 됩니다. 아버지의 집을 향한 순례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아버지께로 갈수 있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입니다. 그 의미는 구원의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안전함을 만들어 주십니다. 이러한 길을 걸어갈 때. 그 진리 인기를 걸어갈 때 우리는 생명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생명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메시지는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 생명을 위한 보장이 됩니다. 염려와 근심 속에 쌓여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지 마라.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시 돌아와서 내가 있는 곳에 너희들도 함께 데려가겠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느님은 당신의 약속을 이행하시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며 참으로 구원적이시고 그 목적을 완성하시며 인간 존재를 구현시키십니다. 하느님의 영광은 순례자인 우리에게 힘을 주고 투쟁할 수 있는 힘을 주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하느님의 섭리의 신비에 다가가게 만듭니다. 그 하느님의 섭리 도우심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개입해서 우리를 도와줍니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나와 같은 활동을 하고 나보다 더큰 활동을 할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성숙합니다. 그리고 진리를 이해하고 그분의 말씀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믿은 그 말씀이 그를 통해서 반영되고 드러나고 분명해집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교형자매 여러분, 이런 강론 중에 이 묵상은 성모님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이제 성모님으로 마치겠습니다. 5월은 성모 성월입니다. 로사리오 기도를 바치는 해입니다. 달입니다. 교회 와 함께 우리는 일치해서 묵주 기도를 합니다. 오늘 저녁 우리는 성모님께 전구를 청합시다. 천상에 계시는 우리들의 어머니입니다. 어려움 삶의 어려움 중에 우리들을 도와주십사. 전구를 청합시다. 성모님은 늘 하느님께 성실하셨습니다. 성모님의 전구를 통해서 오늘 저녁 우리들의 마음에, 마음이 열렬해지도록 합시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가 그토록 열렬히 이 세상에 바라는 평화를 보내주시기를 청합니다. 아멘.